호적 등본을 떼어왔는데 방이에요, 방이. 아버지가. 아버지는 왜 군대를 갔다 그러고 거짓말 시켰냐 이거야. 이거 방인데.
안녕하세요, 채환님. 남편이 자꾸 돌아다닌다고 어디를 그렇게 싸돌아다니는지 모르겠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나이도 먹고요. 제 삶이니까 제가 살고 싶은 대로 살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예, 반갑습니다. 그래요. 오늘은 그러면 어디 간다고 말씀하시고 오셨어요?
보온, <laughs> 보온이요.
예? 보은요.
네.
아, 남편이 뭐라고 하셨어요?
보온에 누가 태우고 가느냐고.
아, 누가 태우고 가냐고.
<laughs>
<laughs> 그렇죠. 이 보은 산골까지 누가 태우러 가신 분이 누굽니까? 본인 대부.
황희롱님이요.
아, 황인웅님께서.
네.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남편이 뭐래요?
그걸 어떻게 아느냐. <laughs>
아, 그걸 어떻게. <laughs> 아, 남편이 그러니까 황인욱이가 누군지 모르지만 그 황인욱 씨가 당신을 태우고 보은을 가는지 어디를 가는지 어떻게 아느냐?
네. <laughs> 네. 네, 모르겠대요.
그렇게 하니까 뭐라 그러셨어요?
아니, 그러니까는 뭐, 어차피, 네 맘대로 하는 거, 뭘 말을 더 하느냐, 알아서 해라, 이제 이런 식으로. <laughs>
<laughs> 이제 약간 포기하신 상태예요?
네.
그래도 이렇게 보내주시네요, 남편분이.
아니, 이제 보내주고 말고는 없죠, 이제.
이제, 마음대로 이제 합니까?
저는, 예, 예. 제가 그냥 오죠, 그냥 오고.
야,
아니, 제가 오늘 살다 내일 죽을지 모레 죽을지 모르잖아요. 예, 그런데 뭐, 지금에 와서 아직도 내가 가고 싶은 데를 못 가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는 다른 거 뭐 다른 욕심도 없고, 이건 내가 이제 가고 싶다 하면은 가고, 가고 싶고, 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아,
근데 이제 아들이 지금 나이가 많은데 50이 다 됐는데 아직 한 집에 살아요.
네. 네.
그래가지고 아들하고 자꾸 싸우니까 그 또 불똥이 저한테 튀어요, 자꾸.
남편이 또 거기에 대해서 말 한마디 하니까.
예. 예, 아들하고 싸우고 나서 이제 화를 아들한테 못 풀면 이제 나한테 풀어요. 그냥 자꾸 그런 게 반복되는 게 저는 막 너무 싫어요. 왜냐면 저는 이제 이렇게 명상을 이렇게 몇 년을 하다 보니까 이제 마음이 이제 그런 거 저런 거 이제 관심 갖기도 싫고 화내는 것도 그냥 그거조차도 이제는 뭐 이렇게 대면하기도 싫어요.
예. 네.
그냥 거의 저는 이제 말이 없어지고 그런 거 화를 내든 말하든 저는 그냥 이제는 관심이 없어요. 그냥 아, 난 나 할 거 하고 그냥 화 내고 싶으면 내시고 그냥 그렇게 사시고 나는 그냥 나대로 이렇게 살고. 근데 이게 맞는 건지 하다가 내가 이게 맞는 건가 맞는 건가 이게 지금 궁금해요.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게 이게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그게 궁금해서.
<laughs> 저도 이어서 지금 앉아서 이거 하고 있는 게 맞는 건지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여러분들 뵙고 내일은 또 동학사 거리모금 가서 짐 싸들고 가서 그렇게 공연하는 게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러다가 28년이 됐어요. 그러다가 진짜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여러분이 계신 거 보니까 맞는 것 같아요. 이제 그게 저는 중요한 것 같아요. 사람이 주변에서 내 가족은 어찌됐든 혈연관계니까 특별히 이혼을 하고 내가 삶에 머리 깎고 출가를 하고 이제 하지 않는 한 명절이나 전화나 누구나 쉽게 가족인 경우는 할 수 있죠. 이제 그렇게 가족의 소중함을 느끼게 그렇게 사시는 분들도 물론 삶을 존중하고요, 저는. 근데 제 삶은 어릴 때 12살 때부터 혼자 살아서 그런지 항상 혼자였어요. 그래서 혼자 뭔가 해야 되고 부모님과 형제가 남매가 다 떨어져 있으니까 다른 사람이 필요했어요. 근데 다른 사람이 친구가 되어주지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어릴 때부터 부모님과 함께 살지 않는다는 거를 속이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말을 한 게 부끄러웠어요. 혼자 산다는 게. 사람들과 소통할 시간이 없고 소통을 해주지도 않고 부끄러웠고 사람과 소통하고 사는 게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외로우니까, 자꾸 외로움이 올라오니까. 그래서 거리에서 노래를 하기 시작했고 그냥 거리에서 사람들과 소통하는 거, 남과 소통하는 거, 그런 것들을 자꾸 연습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희망을 파는 사람 공익법인이 생기고 귓전명상 가족들이 많이 제 인생에 찾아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때도 복수님처럼 모르겠더라고요. 뭐가 맞는지, 이게 맞는지, 내가 고향 내려가서 가족들과 함께 살아야 되는지 그런 것들도 잘 모르겠고, 그런데 지금 보니까 한 행동을 30년 정도 대중들과 소통하고 그리고 한 길을 가다 보니까 저도 지금은 맞는지 안 맞는지는 죽을 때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냥 이 순간에 하다 보니까 손가락질 받진 않고 많은 사람들이 웃고 즐겁고 함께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일을 계속 하는데 저도 사실 인생의 정답은 잘 모르겠어요, 복수님.
어떻게 생각해요, 본인은?
아니 그러니까 저는 이게 즐거워서 하고 있지만 집에 있는 분은 예, 기분이 나쁘잖아요.
네.
일단 기분 내가 돌아다니는 게 기분이 나쁘니까 이제 그러는데 그렇다고 해서 딱히 같이 있다고 해서 또 행복하지도 않고 같이 있으면 너무 잔소리가 심해갖고 제가 한 시간도 같이 못 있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매일 무조건 나오니까 그분은 또 어떨 때는 나가라고 그러고 예, 자기도 같이 있는 게 또 싫은가 봐요. 그러면 또 나가라고 그러고 그러는데
그게 진심일 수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부인이 자꾸 나가는데 요즘에 중년 남자들 이제 60 정도 되셨어요, 남편분이?
70이 넘었죠.
아, 70이 넘으셔. 70 되신 분들은 이사 갈 때 놔두고 간다 그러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성분들한테 남편이 너무 관심을 안 가지면, 아, 이거 이 양반은 무슨 남편은 아내한테 관심도 없네. 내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가끔씩 아내 어디 가는데? 차 누구 차 타고 가는데 황인욱 씨라고 여성분이야. 맞나 진짜?
<laughs>
이렇게 물어보면서 툭툭 던지는 거예요. 관심 있는 척.
척하고요.
척하면서 아이고 가고 나니까 속이 시원하다. 아, 오늘도 내 자유네. 소파에 이렇게 널브러져 있을 수도 있고 아내한테 관심을 가지는 척 할 수도 있어요. 계속 나가는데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남편이 가만히 있으면 그것도 섭섭한 일이거든. 진짜 관심 없네 이 사람. 최소한의 여보 어디 가는데? 그 맞나? 진짜 거기 가는 거 맞나? 이 정도 이렇게 툭 던져주는 거예요. 아, 남편 잘 두셨구만. 그 정도 또 해주고 또 가라 그럴 때는 가라 하고. 집착하지 않잖아. 여기 밖에 나와서 막 전화 받고 그래요?
전혀 뭐.
그래, 이거 뭐 이제 속마음이 나오잖아. 이제 자세히 보니까 그렇잖아. 밖에 나와서 진짜 집착하고 의심하고 의처증 있는 분들은 계속 전화하고 인욱 씨하고 같이 찍은 사진 보내봐라.
<laughs>
진짜 막 그래요. 그리고 같이 통화 받고 봐라. 그래요. 근데 전혀 안 하신다면서요.
네.
예, 그러니까 좋은 거예요.
하여튼 집 떠나 나오면 전혀 안 해요.
예, 그러면 예, 노후가 이제 편안할 거예요. 그 걱정은 복수님이 내 무의식 안에서 내가 이렇게 안 하던 이렇게 밖에 나와서 야외 활동이나 이렇게 내 취미 활동이잖아요.
네.
그리고 내 삶을 좀 즐겁게 많은 대중들과 같이 살고 싶은 거 얼마나 좋아요, 이게. 하루하루 시간이 금방금방 가는데 집에서 스마트폰 보고 넷플릭스 봐도 하루 금방 가요. 근데 잘 때 보면 마음이 좀 불편해요. 하루 종일 집에만 있었고 몸이 찌뿌둥하고 그래. 근데 나가는 게 귀찮은 건 맞아요. 근데 나와서 움직이고 하다 보면 아이고 잘 나왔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안 그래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잘 나왔다는 생각이 든단 말이죠. 그리고 나갈 때는 좀 피곤하고 다음날은 피곤해도 몸의 기운이 좀 달라요. 그게 에너지가 되어서 우리가 살아가요. 그리고 하루하루 아 그때 참 보험 갔어서 행복했었지. 근데 넷플릭스 보면서 행복했었지. 집에만 소파에서 드러누워서 행복했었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걸요. 어디 고생해서 한번 나가고 등산이라도 한번 하고 둘레길이라도 한번 돌고 나면 그때 새소리, 바람 느낌, 꽃 한 송이 이게 이제 우리 기억에 남아서 그게 행복의 기운이 되어서 에너지가 되어서 우리 삶의 추억이 되거든요. 그런 일들을 여러분들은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집에 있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우리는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환기를 시켜줘야 우리의 행복의 기운이 자꾸 자꾸 깃들어요. 그래서 복수님이 뭐 맨날 첫날 하는 것도 아니고 한 달 해봤자 뭐 한 네다섯 번, 뭐 여섯 번 행사 있을 때 한 번이고 거리 모금 할 때 한두 번이지 그 계속 그런 거 아니잖아요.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아니, 아니 근데 다른 일로도 맨날 나가잖아요. <laughs>
그래, 나가도 괜찮아요. 네.
아니 그게 이제 왜 나갔냐면요.
네. 네.
이제 나이를 먹었다 보니까 이제 이 몸이 점점 점점 이제 이렇게 무거워지고 집에 있으면 자꾸 아픈데 집중을 하게 돼요.
네. 맞아요.
근데 나와서 일단 돌아다니면 몸이 불편해도 일단 나와서 돌아다니면 아픈 걸 좀 잊어요.
맞아요. 있죠. 여러분 공감하세요? 집에 가만히 있으면,
네, 집에 있으면 맨 아픈 데만 집중이 돼가지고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서 더 제가 나오는 거예요.
오늘 좋은 교훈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그게요.
예.
작은 애는 딱 대학교 들어가니까 20살에 나가버렸거든요, 집을. 그래서 나가서 지가 독립해서 살더라고요. 근데 얘는 죽어도 안 나가요. 아무리 나가려도 안 나가요.
그래, 둘 다 죽어도 안 나가는 게 아니잖아.
<laughs>
한 명만 죽어도 안 나가니까 얼마나 감사해.
그래서 아버지하고 너무 싸우니까 그게 좀 답답해요.
잘하고 계세요. 그건 아버지하고 아들 일이에요. 내가 간섭할 필요 없어요.
근데 그 불똥이 저한테 떨어지거든요.
떨어지죠.
네.
그러면 받으면 돼요, 불똥을. 아, 그래. 아이고, 당신 얼마나 스트레스 받겠어. 저놈이 50이 다 되도록 그렇게 안 나가서. 그렇네. 여보, 스트레스 말도 아니지. 아이고, 나도 그런데 당신은 얼마나 더 그렇겠노. 같은 남자니까 더 그렇겠지. 딸도 아니고. 여보, 대단합니다. 당신 자식과 함께 이렇게 얘기해주고. 또 아들이 아빠 때문에 힘들다 그러면, 그래, 너희 아빠 성질 알지 않니? 엄마가 지금 몇십 년 동안 살고 있지 않니? 고쳐지지 않더라. 그래. 그래, 엄마도 뭐 그래도 어쩌겠니? 지금 아버지 성질을 바꾸라고 하면은 그게 바꿔지겠니? 우리가 좀 맞추며 살아야지. 그래, 이 마음 이해한다. 이렇게 얘기해주고 복수님 밖으로 나오고.
근데 아들이 조금 좀 답답해요. 아버지 승질을 건드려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3대가 뭐 군대를 가면은 무슨 뭐를 준대요, 혜택을.
네, 예,
그래가지고 이제 호적 등본을 떼어왔는데 아버지가 군대를 갔다니까 이제 간 줄 알고 떼어와서 보니까 방이에요, 방이 아버지가.
네, 네.
그러니까 아버지는 왜 군대를 갔다 그러고 거짓말 시켰냐 이거야. 이거 방인데. 그러니까
그래, 그런 걸 떼보지 말아요.
<laughs> 지가 떼었다고 <laughs> 지가.
과거는 지나갔다. 뭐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버지하고 싸우는 거야. 야 임마, 그때는 내가 군인이 많아가지고 나라에서 그렇게 시켜서 했다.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아버지가 안 갔어야지 왜 아버지가 거길 갔느냐고 이제 따지고 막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열받아가지고 나가버리고 막 그런 거 갖고 싸워요.
유치하네, 그치? 좀 그렇게 남자들 좀 그래, 유치해.
예. <laughs>
그때 그 상황에 또 그런 상황이 있었겠죠. 그걸 보면서 허허 웃어야죠, 복수님이야. 남편 그 방이라도 나왔네. 얼마나 지역 방위에 고생하셨어요. <laughs> 뭐 이렇게 얘기하고. 그래, 아들 입장에서는 그래, 니도 속아서 마음이 좀 불편했겠다, 아버지한테. 근데 아버지가 그때 그 사정이 있었겠지. 이렇게 또 얘기해주고. 그게 수행자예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